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전기기술교육의 동반자, 저는 다산에듀 전병칠입니다. 전기기능사필기 포켓 요약집을 통해서 우리가 전기이론 배워보고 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계속해서 전기와 자기와 관련된 내용을 좀 알아볼 거예요. 그 중에 이제 자석의 자기작용부터 해서 이 전자기에 대한 내용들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시죠. 자석의 자기작용입니다. 이 자석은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을까요? 먼저 우리가 이 어떻게 하면은 이 쇠를 끌어당기는 그 힘이 존재하는지, 이것을 우리가 이제 자기라고 이야기하게 됩니다. 그런 물체를 자석이라고 하고요. 이 자석의 일종의 양 끝을 우리는 자극이라고 하죠. 자석은 N극과 S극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자기적인 힘이 미치는 공간을 자기장이라고 하는데, 이제 우리가 배울 때는 자기장이라고도 하고 어떤 경우에는 자장이라고도 할 겁니다. 이 기자를 빼고 자장이라고도 할 텐데 그게 내내 이 자기장을 말하는 거니까 꼭 기억을 해두세요. 자하, 자석이 자기는 자기량, 마치 이제 전기량과 똑같습니다. 전기에는 전하가 있다면 이 자석에는 자하가 있게 되는 거죠. 기호는 M 사용하고요. 단위는 웨버라고 읽게 됩니다. 이렇게 W, B로 표기하게 되죠. 전하에는 전기력 선이 보이게 되죠. 이 자기에는요, 자기력 선이 미치게 됩니다. 이 자기력 선의 개수가 많게 된다면 우리는 자기장의 세기가 또 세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구체적으로 자기력선의 성질 한번 알아볼게요. 일단 자기력선은 N극에서 나와서 S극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 전기력선이 플러스에서 나와서 마이너스로 가는 것과 똑같은 원리예요. 이 자력선은 자신이 수축하려고 하면서 같은 방향끼리는 서로 반발하려고 하기 때문에 이 같은 방향으로 가는 게 여러 가닥 나오게 되고 하나로 뭉쳐지지 않습니다. 임의의 한 점을 지나는 자력선의 접선 방향이 그 점에서의 자기장의 방향, 그리고 자력선의 밀도, 이 자력선의 개수가 많다는 것은 이 자기장의 세기가 세다는 것을 의미하게 됩니다. 이 자력선은 서로 만나거나 교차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극은 M 웨버에서 M을 뮤로 나눈 것에 대한 것만큼 자력선이 발생하게 됩니다. 가우스의 정리에 의해서 이렇게 식이 만들어질 수가 있죠. 다음은 이제 자기유도와 자성체에 대한 내용도 한번 살펴볼까요? 자화됐다는 거는 뭘까요? 원래 자석이 아니었는데, 원래 자기를 띠지 않게 되었는데 이 자석 가까이 두었더니 그 물체도 나중에는 자석의 성질을 띠게 되는 것, 이걸 우리가 자화됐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이 자석 가까이에 클립이나 드라이버 같은 걸 놓게 되면은 이 클립이나 드라이버가 자기적인 성질을 띠게 되는데요. 그걸 우리가 이제 자화됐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죠.
자석에 의해서 자화되는 현상을 자기유도 현상이라고 부르게 되고, 자, 그런 물체를 자성체라고 하게 됩니다. 근데 아무 물체나 자석에다 갖다 댔다고 해서 다 자석이 되는 건 아닙니다. 예를 들어 자석에다가 이 고무지우개 같은 것은 아무리 오래 두어봤자 이 자력을 띠지가 않게 되죠. 크게 우리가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이 강자성체, 쉽게 자석이 되는 물질, 그리고 이제 반자성체, 그리고 상자성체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이 강자성체는 여러분이 꼭 알아두셔야 하는데요. 니켈, 코발트, 철, 망간이 들어있게 돼서 이걸 우리가 줄여서 니코철망이라고 하죠. 이 자석 가까이에 두었을 때 그 녀석도 나중에 자석이 되는 게 바로 강자성체가 됩니다. 강자성체 꼭 기억해 두세요. 두 전하 사이에는 작용하는 힘이 쿨롱의 법칙으로 설명할 수 있게 되는데, 이 자석 사이에도 작용하는 힘을 우리가 쿨롱의 법칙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이 두 자극 사이에 작용하는 힘이 이 두 자극의 힘의 크기에 비례하게 되고, 그 다음에 거리에는 제곱에 반비례하게 됩니다. 아래 식을 붙어 보시게 되면은 요렇게 식으로 나타낼 수 있게 되는데, M1, M2가 두 자극이니까 당연히 비례하는 형식을 가지게 되고, 이 거리는 제곱에 반비례하게 되죠. 이 전하 사이에 작용하는 쿨롱의 법칙과 거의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뮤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투자율인데요. 이 진공의 투자율은 4파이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7제곱이고, 뮤 S라고 하는 것은 비투자율입니다. 이 진공보다 몇 배가 더 투자율이 좋으냐라고 하는 것을 설명하게 되는데, 일단 진공 상태일 때는 4파이 뮤 제로분의 1이어서 자, 여기는 6.33 곱하기 10의 4제곱이 됩니다. 자기장의 세기는 어떻게 정하게 될까요? 자기장 내에 있는 자하에는 자기장에 의해서 힘이 작용하게 되고, 자, 여기서 크기와 방향을 표시한 것으로 나타내게 됩니다. 보통 우리가 자기장의 세기는 H로 나타내게 되고, 자, 그때 작용하는 힘 F는 이 자극의 세기와 자기장의 세기를 곱한 것과 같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게 됩니다. 따지고 보니까 이 전기와 자기는 서로 닮은 꼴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극단적으로 이 자기회로와 전기회로를 비교하게 되면은 자, 이런 표로 보여드릴 수가 있어요. 왼쪽에 있는 게 자기회로고 오른쪽에 있는 게 전기회로입니다. 이 자기회로에서는 어떻게 자기장의 힘을 만들어내느냐라고 하는 것을 기자력이라고 하고요. 전기회로에서는 기본적으로 전류를 흘려보낼 수 있는 힘을 이 기전력이라고 부르게 되죠. 기자력의 식은 NI이고 단위는 우리가 이렇게 암페어 턴이 되게 됩니다. 자, 자속은요, 웨버가 되고요. 그 다음에 전류는 I가 되고요. 그 다음 전류는 이렇게 암페어가 되고요. 자기저항은 암페어 턴 웨버로 나타낼 수 있고 전기저항은 우리가 옴으로 나타내게 됩니다. 이 투자율이 있으면 도전율이 있게 되고 자속 밀도가 있게 된다면 여기 전류 밀도가 있게 되죠. 자, 이게 바로 자기회로와 전기회로를 비교하게 된 것입니다. 자속과 자속 밀도에 대한 내용도 우리가 전속과 전속 밀도처럼 알아두셔야 합니다. 이 자속이라고 하는 것은 보통 몇 개의 가닥선이 자기력선으로 나오게 되는데 그냥 이 1웨버에 한 개가 나온다고 하자라고 하는 거를 우리가 자속이라고 하게 됩니다. 이 뭐 수백 개, 수천 가닥이 나온다는 것을 알아두는 것보다 그냥 1웨버에서 한 가닥이 나오는 것을 우리가 통상적으로 알아두는 것이 조금 더 이해하는데 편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호로는 이렇게 파이라고 표기를 하게 되고요. 이 자속 밀도는 어떤 단위 면적당에 이 자속이 얼마나 많이 분배하고 있느냐, 지나가게 되느냐를 가지고 이야기하게 됩니다. 그래서 단위는 웨버 per 제곱미터가 되죠. 이 자속은 그래서 자속 밀도라고 하는 거는 B는 A분의 파이로 놓을 수 있습니다. 자속 밀도와 자기장의 세기의 관계는 자속 밀도 B는 mu H 이렇게 놓을 수도 있게 되죠. 다음에 자기 모멘트와 또 토크라는 내용도 있게 되죠. 보통 우리가 나침반의 경우에는 회전하려고 하는 힘이 있게 되는데 그것이 일종의 이 자기적인 힘에 의해서 돌아가는 거니까 이걸 우리가 이제 자기 모멘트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자기 모멘트는 이 자극의 세기가 M 웨버이고 길이가 L인 자석에서 자극의 세기와 자석의 길이의 곱을 나타내게 됩니다. 그래서 M은 이 자극의 세기 M과 길이 L을 곱하게 된 것이고, 자, 이 단위는 이 웨버 미터가 되게 되죠. 토크는 여기 자기 모멘트 M에다가 자기장의 세기 H 그리고 사인 세타로 곱하게 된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전류에 의한 자기장이 나오게 되네요. 이 전류는 흐르게 되면은 이 주변에 자기장을 만들게 되잖아요. 이 관계되는 것을 여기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일단 첫 번째는 앙페르의 오른나사 법칙이 있습니다. 전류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자기장의 자기력선 방향이 이렇게 오른손을 갖다 대었을 때 내 손가락과 그 다음에 엄지손가락이 가리키는 방향을 우리가 앙페르의 오른나사 법칙이라고 하게 되죠. 다음에 솔레노이드라고 하는 것은 어떤 도체에 균일하게 코일을 감은 원통을 우리가 솔레노이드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리고 전자석이라는 말 우리 많이 쓰죠. 전류에 의해서 만들어진 자석을 우리가 전자석이라고 하게 됩니다. 사실 전자석을 알아둬야 되는 이유는 이 전동기, 발전기, 변압기 이런 것들이 모두 다 전자석의 원리를 이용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자기장의 세기는 어떻게 계산을 할 수 있을까요? 무한장 도선, 그러니까 길이가 제한이 없는 도선일 때에는 앙페르의 주해적분 법칙이 적용되게 되고, 길이가 있게 되면은 또 비오사바르의 법칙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일단 이 주해적분 법칙이라고 하는 것, 어떤 전류가 흘렀을 때 그 주변에서 만들어지는 자기장을 다 더하게 되면은 결국에는 그 전류와 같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앙페르의 주해적분 법칙에서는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가우스 정리라고 해서 하는 것은요, 총 자기력선의 수를 자기력선을 그 다음에 투자율로 나누게 되면은 이걸 우리가 몇 가닥이 나오는지 자기력선을 알 수 있게 되는 거고, 그걸 알게 되면은 자기장의 세기를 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가우스의 정리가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자기장의 세기에 대한 것도 나와 있게 되죠. 자기장의 세기는 여러분께서 세 가지씩을 조금 기억하셔야 되는데요. 자, 여기에서는 무한장 직선전류에 의한 자기장의 세기, 그리고 환상 솔레노이드에 의한 자기장의 세기, 그리고 원형 코일 중심의 자기장의 세기, 이렇게 세 개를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비오사바르의 법칙이라고 하는 것을 기준으로 하고 있게 되고요. 요거 우리가 외울 때 아싸 제곱 이렇게도 외웠었죠. 일단 무한장 직선, 계속되는 연속되는 직선에서는 H는 2파이 R분의 I입니다. R이라고 하는 거는 거리고요. I는 이 전류의 크기죠. 자, 그리고 환상 솔레노이드에 의한 자기장의 세기, 원형으로 되어 있는 우리가 솔레노이드를 말할 때 2파이 R분의 NI, 권수 N이 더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원형 코일에서는요, 이렇게 돌돌돌 말려있는 형태에서는 이 R분의 또 NI의 식으로도 놓을 수가 있게 됩니다. 자기장의 세기는 꼭 다 여기 있는 식들 여러분께서 알아두셔야 하는데, 이 식 다 알아두기가 쉽지가 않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환상 솔레노이드에 의한 자기장의 세기 이 파이 R분의 NI를 기억하셨다가, 무한장 직선은 권수 갚는 게 없거든요. 그래서 N을 빼게 되면 되고, 그 다음에 원형 코일로 갈 때는 파이를 빼게 되면은 이 식 그대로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간단하게 이 전류와 자기장에 대한 내용, 이 자기와 그 다음에 자기장의 세기에 대한 내용까지 말씀드렸습니다.